그리움 떠다니는 눈물. 지금 다섯 지파들을 말씀드렸습니다. 구구절절이 우리가 가장 낮은 삶으로 살아가면서 인간관계에서 갈등하고 열등의식이고 입으로는 좋게 말하지만 마음속이 청소가 되질 않아서 받는 고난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. 살다가 보니까 왜 내가 요셉을 음해했던가. 지금에서 깨닫는 것인데 이 12형제들이 지파들이 요셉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인데, 예? 주의 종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인데, 나도 하나님의 선택해서 이런 거를 주셨는데 왜 나의 목적에 충족하면서 가지를 못하고 남 잘 되는 것에 젓가락 숟가락을 놀라고 그랬을까? 여러분, 예수님은 십자가로 공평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. 예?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.